우 팀장님, 어디 가세요?
아, 네, 저희 집 앞에 이마트라서 장 보러 가요. 투룸인데 방 사이즈가 너무 큰 거 아니에요? 풀옵션에 뻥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오늘의 집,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. 안녕하세요, 집들이티비의 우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시 은평구 역촌동에 위치한 투룸 신축 빌라 현장 소개시켜드려 나와 있는데요. 내 집 장만을 하시는데 쓰리룸 가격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이라면 오늘의 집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위치는 응암역과 도보 삼 분, 불광천 도보 삼 분, 대형마트 이마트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정말 최고의 위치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투룸이지만 은평구에서는 가장 큰 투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 인 가구, 이 인 가구, 신혼부부들께 안성맞춤인 집인 것 같은데요. 오늘의 집 보시는 것과 같이 막힘없는 뻥뷰까지 가지고 있는데요. 그러면 전실부터 집들이 떠나보실게요. 네, 전실 공간인데요. 전실 공간 키 큰 장 두 칸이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. 띄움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 신발 보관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. 이쪽 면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 잘 들어가 있고요. 중문은 블랙 컬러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. 네, 전실에서 들어오시면 메인 욕실과 거실, 주방, 작은 방과 큰 방으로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 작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의 집 첫 번째 방인데요. 이천팔백삼십에 삼천사백사십으로 정말 넓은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투룸의 방이 이렇게나 커도 되는 걸까요? 투룸의 방이지만 너무나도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 편안하실 것 같고요. 일 인 가구이실 경우에는 이쪽 방을 취미 여가생활방, 드레스룸 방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신혼부부다 아니면 이 인 가구다 하면 각 방을 크게 넓게 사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큰 방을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의 집 큰 방인데요. 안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이즈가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인 가구나 신혼부부들 충분하게 여유롭게 생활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양쪽으로 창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채광이나 환기는 업그레이드 될 것 같고요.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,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. 지금 제가 나온 곳은 욕실 안쪽에 다용도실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이쪽에다가 워시타워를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지만 안쪽에 따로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환기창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곰팡이나 습기 걱정 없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, 미러장 수납장, 조적 선반, 세면대, 변기까지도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다음으로는 거실과 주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먼저 거실 공간인데요. 삼천칠백팔십으로 넉넉한 거실을 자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창문이 엄청나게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나 채광은 굉장히 우월할 것으로 보이고요. 지금 창문만 큰 게 아니라 뻥뷰까지 가지고 있어서 속까지 뻥뻥 시원하게 뚫리는 것 같습니다. 이쪽 공간에는 지금 소파 둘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소파는 이 인에서 삼 인 소파까지는 들어갈 것 같고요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반대편 공간에는 지금 정사각형 구조로 티비 아트월 공간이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티비를 한 칠십 인치 정도까지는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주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주방 공간인데요. 디귿자 구조로 알찬 주방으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쪽 공간에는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의자만 두시고 이 인, 삼 인까지도 충분하게 식사 가능할 것 같고요. 식탁 등은 꼬깔콘 모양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인덕션 두 구, 한라트 한 구, 매립형 후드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. 밑에 공간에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는 다용도실 공간에 설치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뒤편으로는 지금 사각 싱크볼과 환기창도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설거지를 하시고 이쪽에다가 물품 올려둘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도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. 이쪽 공간에는 지금 밥솥 놓는 공간, 그리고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, 옆쪽에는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둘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. 그러면 오늘의 집 마무리하러 가보실게요. 네, 지금까지 은평구 역촌동에 위치한 가장 큰 투룸 현장 둘러보셨는데요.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까요? 오늘의 집은 응암역, 이마트, 불광천이 모두 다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가장 최고의 위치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쓰리룸을 알아보시는데 가격적으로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이라면 오늘의 집 투룸으로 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? 거실 공간 앞쪽에는 넉넉한 발코니 공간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화초 키우시는 분들께 굉장히 활용도 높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. 자세한 상세 내역은 아래 텍스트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더 많은 영상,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집들이티비의 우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